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, 이분은 하나님의 은혜를 낯선 은혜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그리고 어, 낯서니까 내 안에 있는 게 아니죠. 어, 내 안에 있고 내 거면 낯설지 않잖아요. 내가 다 아는 거죠. 내가 다 아는 거, 그게 어, 하나님은 이렇게 이렇게 이런 공식으로 역사해. 어, 하나님은 나 전에 이렇게 경험해 봤어. 이건 내가 가진 거잖아요. 근데 루터는 하나님의 은혜는 낯선 은혜다. 우리한테 낯설다. 음. 밖에서 오는 거니까. 어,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 하나님은 우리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결코 다 알 수 없다. 근데 이거는 루터 그분은 천오백 년대 활동했던 분이시거든요. 근데 천오백 년대만이 아니라 기독교 이천 년 역사에서 사실은 여러 신학 또는 여러 참 훌륭한 신앙인들에게서 표현은 좀 다르게 돼 있을 수 있어요. 그런데 이거는 거의 일맥상통한 기독교의 정통 또 아주 중요한 신앙의 흐름입니다. 하나님은 우리가 결코 다 알 수 없다. 다 알 수 없으니까 끊임없이 인생길 걸어가면서 하나님을 더 알아가야 되는 거죠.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, 또 하나님 뭐 우리가 다 안다. 이거는 이미 이제 신앙이 뭔가 문제가 생긴 거죠. 그래서 욥이 그랬잖아요. 그죠? 욥은 하나님 처음에 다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.
음.
근데 친구들이 또 그 네 번째 친구는 굉장히 훌륭한 친구인데 와서 여러 가지로 얘기하는데 난 니네들 얘기 내가 다 알아.
음.
난 니네들 얘기 수긍이 안 가. 난 하나님한테 직접 물어봐야 돼. 근데 나중에 하나님이 딱 나타나시니까 욥이 아무 얘기도 못하고 제가 죄인입니다 이랬잖아요. 그래서 낯선 은혜, 이거는 참 중요한 얘기다는 생각이 듭니다.